아, 우리 어디 가요, 오늘? 어디 가요, 오늘? 출발! 도착! 입장! 가자! 여기는 디즈니. 디즈니 연필이에요. 우와, 가, 갖고 싶다. 내가 갖고 싶다. 내가 갖고 싶은데. 오! 보는 척 해봐. <laughs> 보는 척 해봐.
지금 다, 다,
얘들아, 오, 요다다, 요다. 얘들 요다 아니?
아, 요.
스타워즈라는 거 나오는 요다야.
이런 기계는 내 박물관에 갔는데,
연필. 어? 예쁘다. 네. 자, 여기서 뭐가 예쁘다.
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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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
파랗으면 좋겠다, 맞지? 네. 똑지야는? 똑지야도 배? 수빈이는?
난, 난 핑크.
핑크. 헉, 인어공주도 있네?
아, 근데 이런 거 너무 뚱뚱해.
어, 아진이 인어공주. <laughs> 인어공주가 살이 좀 쪘나봐. 어, 이건 옛날 연필이야.
어, 이거, 이거. 엄마, 이거 왜 뚱뚱해요? 엄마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것도 있네.
집에 있는 게 있다고? 여기에? 연필춤이라고? 불을 꺼야 보일 것 같아. 그래, 이 층으로.
아이, 여러분, 밑으로 올라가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
여기. 지금 너무 큰 연필이 여기 앞에 보입니다.
거야. 여기 뭐 하는 곳이지? 여기 뭘 적는 곳이지?
아,
진짜 많다, 맞지? 이거 다 뭐를.
소원을 빌릴 수 있는 거야.
아, 소원을 빌 수 있는 종이라고? 자, 리미는 뭘 적을까요?
그러면
어, 기다려봐. 이렇게 하면 못 올려, 이거. 기다리세요.
어디다 붙여?
다리 뭘 적어? 열심히 적고 있어. 어, 리빈이 화이팅! 수빈이도 적자.
아니, 왜 자리가 없?
수빈이는 여기서 적자. 우리 연필 꽃이 있는 곳. 자, 뭐라고 적을 거야?
어, 나는
음. 글씨 다 적을 수 있어. <laughs> 일단 이수빈 적어야지, 이수빈. 일단 이수빈 적어야지.
이 십인데.
십 잘못 적었지. 십 적으면 안 되지. 이 적어야지. 다시. 지울 거야? 오, 연필 지우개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지우가 지우개 필요한데 안 지워.
음. 아! 적고 있어, 봐봐. 자, 다리, 다리 붙였나? 어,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. 붙였습니다. 자, 수빈이.
어, 엄마 써줘.
뭐라고 써줄까? 뭐라고 써줄까?
나, 우리 나라 건, 어, 엄마 아빠 건강해.
아, 역시 늘 건강을 생각해. 엄마, 아빠. 어, 이래. 내가 적으면 우리 엄마 아빠 아니야? <laughs> 우리 모두. 자, 자, 수비 붙여. 자, 어디 붙일까? <gasps> 언니야, 어디 붙였지? 언니야, 저기 붙였네. 자,
여기 나도 그 사람 그릴래.
사람 그린다고, 갑자기? 언니 안 그린데? 아, 오케이, 그려. 어, 지안이 연필 그린대. 수비도 연필 그려봐.
나는 엄마 아빠 건강.
아, 아, 왜 거기다 붙여? 아니야, 벽에다 붙이는 거야. 벽에다 이렇게 다 붙였잖아, 이렇게.
나 그냥 그러면
오, 이거 진짜 연필 되게 잘 그렸네. 붙였어? 다리 붙였어? 오케이. 수비도 붙여! 수비 붙였어?
나도 여기
수비 어디 붙였어요? 짜잔, 이수빈. 엄마, 아빠 건강하게 모두, 우리 모두. 지아는 붙이고 쓰고 있고.
이것도 좀.
어? 어, 잘했네. 엄마, 아빠. 역시 또 엄마, 아빠다. 그러니까. <laughs> 어디 영상실? 이게 무슨 영상이지? 열심히 집중. 맞아. 그린 거 조금 그리고 멈추고 조금 그리고 멈추고. 뭐야, 춤추는 거야? 갑자기? 갑자기?
저 이거 했어요.
기념품. 여러 연필들이 많아. 자, 연필 골라요. 다린이 뭐 고를 거야, 연필? 어, 오케이. 골랐어, 보자. 아, 수빈이도 이거. 아니도 이거 골랐어요. 기념품.